여러분 안녕하세요. 킹싹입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소개해 드릴 거는 네이버 검색창 킹싹, 네이버는 편의상 생략하겠습니다. 모든 분이 10중 8구는 네이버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 역시 킹싹, 그냥 검색창 킹싹 하시면은, 예, 이런 발가락, 남성 발가락 굵은 링글, 예, 선이 굵다해서 굵은 링글, 이게 10컬레 한 세트인데 원래 이 비닐팩에 10컬레가 되는 걸 제가 지금 뜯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라가 mix assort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10컬레가 한 세트인데, 이렇게 10컬레가 한 세트인데 칼라가 어떤 거는 켤레가 더 되고 덜 되고 assort mix 되어 있다는 걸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10컬레 중에 칼라를 제가 네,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10컬레 중에 검정, 예, 검정, 이렇게 후면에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매하셔가지고 신기 전에, 세탁하시기 전에 반드시 한 번쯤 읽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세탁 시 여러분이 특히 세탁 시 주의사항만 참고하시면 정말 좋은 양말 아주 실용적으로 잘 신으실 수 있습니다. 국산입니다. 품질 보증입니다. 네, 검정, 남성 굵은 링글 발가락 덧신 검정, 그리고 소라, 예, 소라 남성 링글이 굵다해서 굵은 링글 발가락 덧신, 예, 물론 뒤꿈치 실리콘 처리되었습니다. 예, 여기에 자세히 나오세요. 벗겨짐 방지 실리콘 처리, 그리고 항균 처리, 그리고 실리콘 처리, 벗겨짐 방지, 그리고 뒤꿈치 Y힐 편직, 예, 3D 입체, 예, 그리고 뒤꿈치 안착, 발가락 사이의 땀 흡수, 무좀 및 습진 예방, 발냄새 방지, 예, 등등 기타 좋은 얘기는 다 있습니다. 예, 아주 좋은 품질 보증입니다. 국산입니다. 검색창 킹싹이 들으시면 만나보실 수 있고, 여러분이 여름을 무좀, 예, 습진 예방하고 편안하게 나실 수 있습니다. 네, 10컬레 중에 이렇게 칼라가, 네, 소라, 소라, 그리고 지색, 지색, 예, 품질, 디자인 똑같습니다. 칼라만 좀 다릅니다. 예, 회색, 회색 남자 굵은 링글 발가락 덧신, 뒤꿈치 물론 실리콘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검정 열 컬러 중에 이렇게 네 가지 컬러인데요. 여기서 컬러가 어떤 것은 좀 개수가 더 되는 거 있고 덜 되는 것도 있고, 이걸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열 컬러가 assortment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컬러가 좀 더 되는 거 있고 덜 되는 거 있다는 거, 그걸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국산입니다. 검색창 킹싹입니다. 여러분, 네, 여름을 편안하게 즐겁게 무좀 습진 예방하고 또 땀흡수 항균 등등 해서 편안하시려면 이거 한 세트 사시면, 구매하시면 아주 편안하게 여름을 나실 겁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예.